산재가 될까요의 김재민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재를 치료 중이신 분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바로 휴업급여와 요양기간 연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치료는 받고 있는데 돈은 왜 안 나오죠? 요양기간이 끝나간다는데 아직 몸이 안 나았어요. 이런 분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우선 휴업급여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휴업급여는 산재로 인해서 일을 못하게 되었을 때 그 요양기간 동안에 임금을 보전해주는 생활비 성격의 보험급여를 의미합니다. 계산은 이렇게 합니다. 평균임금 곱하기 칠십 퍼센트 곱하기 요양일수. 예를 들어 하루 평균임금이 십만 원이고 요양기간이 삼십 일이신 분께서는 이백십만 원이 책정되십니다.
그러면 일용직도 똑같나요?
일용직의 경우는 약간은 다릅니다. 일용직은 평균임금에 통상근로계수라는 계수를 적용하게 됩니다. 똑같이 일용직으로 일당 십만 원을 받으시는 분께서는 통상근로계수를 적용하게 된다면 칠 일에 삼십오만 칠천칠백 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다만 모든 일용근로자가 통상근로계수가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는 상용근로자처럼 근무하셨다면 통상근로계수 적용 제외가 됩니다. 어, 내 월급이 너무 낮은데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공단은 최저보상기준 제도를 법제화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보면 일일 최저보상 기준은 팔만 이백사십 원에 팔십 퍼센트, 육만 사천백구십이 원이에요. 만약에 칠십 퍼센트를 적용했더니 사만 구천 원밖에 나오지 않는다? 그렇게 되면 최저보상 기준을 적용받게 됩니다. 휴업급여 지급 요건은 이렇습니다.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산재 인정을 받을 것, 인정된 요양기간이 사 일 이상일 것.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은 퇴직하신 경우더라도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게 퇴직했어도 가능한가요?
네, 원칙적으로 퇴직했어도 어, 진단받은 일로부터 소멸시효를 기산하기 때문에 어, 청구가 가능합니다. 다만 유의하셔야 될 점은 휴업급여의 청구는 어, 권리 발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청구하셔야 됩니다.
퇴직했으면 쉬, 어차피 놀고 있잖아요.
네.
근데도 휴업급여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단일로부터 모든 보험급여가 계산이 되거든요. 현재 쉬었다고 하더라도 진단일이 이 년, 삼 년 전이라면 그 당시에 근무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여부에 따라서 지급이 됩니다.
어, 그때 얼마를 쉬었는지에 따라서.
그렇죠.
신청 방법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공단 지사에 방문을 하거나 우편, 그리고 팩스, 또 고용산재보험 토탈 서비스를 이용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회사의 승인이나 허락 없이도 근로자 본인 단독으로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근데 이거 신, 허락 없이 신청했다가 불이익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산재 관련된 은폐나 축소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비위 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 이 지급은 결정되나요?
공단에서 지급 결정이 나면 십사 일 이내로 보험계좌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바로 세금이 없고 또 압류 대상도 되지 않습니다. 근로자의 생활, 산재로 인한 생활 보전을 위해서 압류 금지 계좌를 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입원 중인데 제가 매번 신청을 해야 되나요? 이거를?
자동지급제도 씨엠에이도 사용하실 수는 있습니다. 이 회차분까지는 직접 일일이 신청을 하셔야 되고 삼 회차부터는 자동으로 지급되도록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단 통원치료로 바뀌게 되면 자동지급은 정지됩니다. 요양기간이 끝나가는데 치료가 덜 되셨으면 요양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끝나고 신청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어, 요양기간의 연장은 기존에 승인된 요양기간이 종료되기 일주일 이전에 신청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산재법 시행령 제사십 조에서는 법문상 명확하게 일주일 이전에 신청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어, 이거 그럼 연장하려면 필요한 조건이 뭐가 있을까요?
어, 주치의의 소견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단순히 연장 신청서를 넣는 게 아니라 어, 주치의의 의학적 소견이 담긴 진료계획서 연장 신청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오케이 되면 승인은 잘 되죠?
뭐 여러 가지 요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어, 의학적으로 명백하게 인과관계가 있다면 어, 대부분 승인이 되십니다. 산재로 치료받고 계시다면 휴업급여는 당연히 챙겨야 될 권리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 그냥 쉬고 있어요 하면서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고, 또 청구기간이 한참 도과한 뒤에 저희를 찾아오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치료는 병원에서 해주지만 휴업급여와 같은 권리는 내 자신이 직접 챙기셔야 됩니다. 특히 요양기간 연장은 기간 내에 신청하시지 않게 된다면 어, 끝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내용 꼭 기억해 두시고 어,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언제든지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